안녕하세요. 이윤우입니다. 다섯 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태산입니다. 저, 저는 일곱 살입니다.
두 살 김하은입니다.
강정규 청년이라고 합니다.
이성은 간사입니다.
정윤경 집사입니다.
박은희 권사입니다.
김춘수 장로입니다.
김선희 권사입니다.
신재철 집사입니다.
손성복 장로입니다.
서명숙 권사예요.
변화인 것 같습니다.
높은 산이요.
완전 싫음.
싫어요.
고구마, 마스크 쓰는 것도 답답하고 또 아이가 학교를 못 가는 것도 답답하고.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지 못하는 거죠.
교회는 아무 때나 내가 가고 싶을 때 가는 것이 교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회를 이렇게도 못 나갈 수가 있구나.
늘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살았는데
그런 분들 함께 할 수 없다는 것, 가장 아픈 일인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저희 찬양대 식구들을 먼저 보고 싶습니다.
친구들이 많이 오면 같이 예배 드리고 싶어요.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 뒷모습 밖에서 놀고 싶어.
친구들이랑 마음껏 놀기.
목장원들하고 소풍 가서 고기를 구워 먹고 싶습니다. 그동안 노력하지 않았던 그런 소통에 대한 노력을 좀 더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같이 기도할 때요.
유튜브가 오잖아요. 온누리교회 딱 오면, 아, 나 온누리교회 성도야.
어, 목사님하고 그리고 여러 청년들이 연락을 주셨을 때
내가 항상 봉사를 하고 어떤 공동체 카톡방에 들어와 있고 매일 교류를 하는 순간이 가족이라고 느끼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제 삶의 일부분이지 않을까.
내 삶의 공동체?
교회는 별입니다.
마음의 중심이고 기둥이죠. 음, 모든 것이 이제 교회로, 신앙으로 시작이 되니까.
비전센터.
새가족실.
사 층 소예배실에서 양육 프로그램들 진행했던 그 자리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카페가 좋아요.
유치부가 더 좋아요.
아, 저는 예배 끝나고 성도들을 만나는 교회 앞에 마당, 어, 거기가 좋습니다.
복날 먹었던 삼계탕이 항상 기억이 남아요.
요구르트가 생각나요.
표고버섯 탕수육.
밥.
저는 가지, 가지 튀긴 거를 뉴라이프 할 때 먹었거든요. 처음으로 가지도 이렇게 튀겨 먹는구나. <laughs>
전도했던 게 가장 기억이 남고,
예배 드릴 때가 좀 가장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뉴라이프.
목사님 오실 때 트럭을 타고 집에서 가는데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하나님 뜻이라면 정말로 좋은 목회자 만날 수 있는 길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뜨거운 기도는 처음 해본 것 같아요.
우리 온누리교회가 창립 이십칠 주년을 맞이한 걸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영원히 같이 쭉 동반자의 길을 걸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온누리교회야 이십칠 년 동안 버티느라 <laughs> 고생 많았다.
스물일곱 살 된 거 축하해.
보혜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온누리교회 창립 이십칠 주년을 맞이하게 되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더욱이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맞이하는 창립 기념주일은 여러모로 다르게 다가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만남 횟수가 줄어들어 그리움과 허전함이 커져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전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제약들이 우리 사이의 물리적인 거리를 멀어지게 했지만, 시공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의 능력이 오히려 우리를 더욱 가깝고 끈끈하게 연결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답답하고 힘겨운 상황이 다가올 때마다 혼자가 아님을, 우리가 연결되어 있음을 떠올리고 기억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